안녕하십니까. 한국경영인증원입니다. 오늘은 ISO 39001 도로교통안전 경영시스템 요구사항 및 사용 지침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ISO 39001은 요구사항 및 사용 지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조직의 최고 경영자가 도로교통안전에 대한 방침을 선언하고 이를 위한 실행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고 점검하고 시정조치하는 순환과정을 통한 도로교통안전 활동의 체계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ISO 39001은 스웨덴에서 처음 도로교통안전 경영시스템 표준 제정을 추진했고 2008년도 28개국이 참여하고 18개국이 참여한 기술위원회가 결성되어 2012년도에 ISO 39001이 국제표준화기구에서 제정되었습니다. 유엔에서 교통사고 사망자 수를 줄이기 위해 추진하는 글로벌 프로젝트 5가지 중 첫 번째가 바로 도로교통안전경영 시스템으로 국가별 활동으로 권장한 시스템이 바로 ISO 39001입니다. ISO 39001 적용 대상으로는 도로교통안전 성과를 증진하고자 하는 조직, 도로교통안전 경영 시스템의 수립, 실행, 유지, 개선을 하고자 하는 조직, 조직 내 도로교통안전 방침의 적합성을 확립하고자 하는 조직, 조직 내 도로교통안전 방침과 국제표준과의 적합성을 입증하고자 하는 조직에 적용할 수 있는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적용 대상의 예시로 도로교통안전과 직간접적인 관련을 가지는 총 7개 예시 조직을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ISO 39001 구조는 앞서 말씀드렸던 PDCA 사이클로 요구사항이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후 부속서에서 요구사항에 대한 사용 지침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ISO 39001은 다른 유사 경영 시스템들과 마찬가지로 4항부터 10항까지의 적용 요구사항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 핵심적인 차이가 확인되는 요구사항은 4가지로 첫째, 도로교통안전 성과 요인을 기획에 반영해야 하는 사항, 둘째, 목표 달성을 위한 직원 및 이해관계자와의 조정, 셋째, 도로교통안전 사고 발생 시 비상사태 대비 및 대응, 넷째, 도로교통 사고 및 기타 도로교통 사고 조사를 통한 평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6.3항 도로교통안전 성과 요인은 부속서에서 더 자세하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 크게 세 가지 요인으로 위험 노출 요인, 최종 안전 결과 요인, 중간 안전 성과 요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최종 안전 결과 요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두 가지 위험 노출 요인과 10가지 중간 안전 성과 요인의 파악과 분석을 통해 대책을 결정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ISO 39001의 필요성으로는 대한민국은 OECD 주요 가입국 중 교통사고율 최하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지난 몇 년간 감소율이 정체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기존의 예방 활동과는 다른 총체적인 접근 방식이 요구가 있습니다. 조직에서는 업무 시 사고 발생으로 인한 사업 손실 리스크를 축소할 수 있으며 대한민국 도로교통안전법을 준수하고 사고 예방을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내용들이 필요성으로 고려됩니다. ISO 39001을 진행하고자 하는 추진계획은 4가지 단계로, 첫째, 현재 업무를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정리, 진단하고 갭분석을 통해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지를 체크하고 준비합니다. 둘째, 갭분석을 바탕으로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수립하게 됩니다. 셋째, 수립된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바탕으로 도로교통안전 성과 요인을 분석하고 성과 지표를 설정, 목표 달성 계획 수립에 따라 조직에서 실행하고 평가하여 개선점을 확인하게 됩니다. 넷째, 이러한 활동을 정리하여 인증심사를 의뢰해서 심사 진행을 받게 됩니다. 인증심사는 문의 접수를 통해 제안을 드린 후 신청 접수를 통해 심사 계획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초 심사는 1단계 심사인 문서체계 확인과 2단계 심사인 현장 증적자료 및 인터뷰를 확인하는 두 단계로 진행합니다. 이후 심사보고서 발행에 대한 검증 후 인증서는 발행됩니다. 오늘 간단하게 ISO 39001 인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자세한 내용 안내는 아래 연락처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KMR.